박수 치고.
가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다니. 쪽 한쪽에 낙엽은 다 떨어졌네. 허허허. 오늘이 올해의 마지막 캠핑이 되겠군요. 너무 너무 춥군요. 그래야 되겠습니다. 내복 입어야 될 나이죠. 나도 참 괜찮았는데 이렇게 나이가 들고 점점 썩어가네요. 한때 알지? 내 입으로 말하기 민망하네. 내가 머리를 휘날리면서 학교를 이렇게 돌아다니면 많은 사람들이 <laughs> 내가 꼬신 거야? 나 집으로 갈란다. 집으로 가야겠다. <laughs> 아, 크랭크 모비오 배터리 없다는데. 10%래. 로우 배터리라고 알려주네요, 계속. 꺼진 것 같은데요? 내가 시작할게. 오늘 제대로 된 오토 캠핑장? 이거는 진짜 처음 가는데 기대 반, 걱정 반. 전 솔직히 이렇게 막 뭔가 뭘 만들어 먹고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남들이 다 차려준 거 딱 먹고 손 털고 싶은데 <laughs> 딱 퇴근하고 집에 가면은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가 제가 맨날 먹고 싶어 하는 거 먼저 물어보고 집에 가면 딱 차려주시거든요. 그래서 진짜 이렇게 제가 캠핑에 가서 뭔가 만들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어느 날부터 남편의 손에 이끌려 진짜 일상이 되어버렸네요. 오, 진짜 좋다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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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보여요? 바다, 바다, 바다. 오, 아, 이러면 안 되죠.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저기 앞에 있는 저분들도 캠핑을 가는 게 맞았어요. 캠핑카 가지고 가면 다 실어놓고 그냥 끌고 가면 돼서 되게 편할 것 같은데 제 스타일은 캠핑카인데 어떻게 안 될까요, 남편?
아, 수정 관광. 아, 웰컴. 막고 있다고? 아, 어? 이거 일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저기 천천히 걸어.
어이구, 시작도 하기 전에 죽겠어요.
아, 이것도 말렸어야 되는데. 망치를 안 갖고 왔어. 이런 걸로 하면 되지 않을까? 그래? 아, 발로. 어, 씨. 어!
뛰어졌잖아.
왜 이렇게 약해? 오늘도 멋진 모습 보여주긴 글렀다. 자, 나와봐, 나와봐. 짱돌이다.
오, 손 찍지 말고.
응, 그럼. 뭐야? 여기 왜 이러지? 원래 이렇게 박는 게 아닌가? 됐다. 대충. 남들 웃겠다.
뚜뚜.
짐 좀 이제 깔끔하게.
뚜루루루.
59 리모컨도 있어. 이쁘지? 히히.
이 분리수거할 일반 쓰레기라고 안 하고 그냥 이런 거만 넣어.
1 hour later.
와우. 캠핑하면 파이어멍.
근데 아빠가 다.
응. 또 왜 불이 이렇게 안 붙지? 불 붙이기 어렵네, 그렇죠?
것 같은데.
너무 많이 뿌렸나?
No! God, please, no!
장작을 일렬로 배치하면 안 되고
응.
아, 그래.
그래야 공기가 들어가가지고 건조가 많이 된 나무는 안 된 것 같습니다.
아, 여기서 샀는데.
자기들
많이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거기다 올려버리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 구세주. 아이고, 진짜. 직화다, 완전 지금.
직화, 직화. 다 이렇게 하나하나 늘려나가는 거 아니겠어요?
드디어 저희가 뭔가 해냈습니다. 신여사님께서 지금 밥을, 햇반밥이 아니고 바라밥을 성공하셨어요. 감개무량합니다, 정말. 이거라도 성공해야지, 그죠?
정리를 하고 잠을 자기 위해서 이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거든요. 텐트가 작아서 막 큰 준비는 못했지만 이렇게 전기장판과 파워 뱅크를 준비를 해가지고 뭐 9시간, 10시간은 충분히 이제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저희는 푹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, 잘 자요.
이것만 봐도 충분히.
화장실 가야 되겠다. 이 라면에 깻잎을 넣으면 맛이 한층 더 진해진다고 해야 되나? 한 개만 넣읍시다, 한 개만. 사실 오늘 아침에는 American breakfast를 <laughs> 먹으려고 했었는데 다음번에.
무사히 끝났네요. 불이 안 붙어서 그랬던 거 빼고 그래. 집에 가서 씻어야지.